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상징하는 초대형 항공모함 ROKS 수원이 드디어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해군이 보유한 가장 진보된 해상 전력 자산 중 하나인 ROKS 수원의 설계 철학, 전투 시스템, 기술적 혁신, 그리고 작전 능력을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수원함은 F-35B 스텔스 전투기 운용 능력, 첨단 전자전 장비, 최신형 무인기 지원 시스템, 그리고 자동화된 전투 통제 체계를 갖춘 차세대 전략 플랫폼으로 한국 해군의 전력 투사 능력을 한 차원 끌어올릴 예정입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닌 해상지휘본부와 전략 요새의 역할까지 수행하는 다목적 전력의 결정체입니다. ROKS 수원은 전장 약 270m, 만재 배수량 4만 5천 톤급의 대형 함정으로 새로운 차원의 해상 작전 수행 능력을 보여줍니다. 함정의 비행갑판은 F-35B 위 수직이 착륙 운용을 위해 특수내열 코팅 처리가 되어 있으며, 항공기 정비 격납고와 자동화된 리프트 시스템이 통합되어 신속한 출격과 재정비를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함재기로는 F-35B뿐만 아니라 무인 전투기 UCAV와 해상 정찰 드론이 함께 운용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기존 항공모함보다 훨씬 넓은 작전 반경과 정밀 타격 능력을 확보합니다. ROKS 수원은 첨단 센서 통합 시스템을 통해 모든 해상, 공중, 잠수 위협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AESA 다기능 레이더, 레이저 기반 위협 탐지 시스템, 그리고 AI 기반 전술 데이터 처리기가 탑재되어 있으며, 함대 지휘와 실시간 데이터 링크가 연동되어 대한민국 해군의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함체는 스텔스 설계와 레이더 반사면적, RCS를 최소화한 구조로 적의 탐지망을 회피하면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내부에는 최신 디지털 전투통제실과 다층 방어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으며, 시우스 2 근접방어포, 해궁 15 미사일, 그리고 SM2 함대공 미사일 시스템이 통합되어 강력한 방공 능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장거리 함대함 미사일과 전자전 방해 장비까지 탑재되어 적의 위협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습니다. ROKS 수원은 단순한 방어용 함정이 아닌 해상공중전과 상륙작전, 정찰, 전자전까지 수행 가능한 완전한 해상 전력 중심체입니다. 엔진 시스템 또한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어 기존 추진체 대비 연료 효율이 높고 저소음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고출력 가스터빈 엔진과 전기 추진 시스템의 조합으로 장거리 항해 중에도 안정적 전력 공급과 빠른 기동이 가능합니다. 자동화된 전투 지원 시스템은 최소한의 인원으로 최대의 작전 효율을 보장하며 스마트 통제 AI가 탑재되어 비상 상황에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단순히 함대의 중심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세계 해군력의 중심으로 나아가는 상징입니다. 2026년 실전 배치를 목표로 진행 중인 ROKS 수원 프로젝트는 아시아 전역의 해상 균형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일본, 중국 등 주변국의 해상 전력 강화에 대응하는 대한민국의 전략적 자산으로 동북아 해상 방어의 핵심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OKS 수원의 외형 디자인부터 내부 구조, 갑판 시스템, 무장 구성, 전자 장비, 추진력, 그리고 예상 작전 시나리오까지 전부 다룹니다. Auto Expert Review 채널에서는 단순한 무기 소개가 아니라 기술적 의미와 전략적 배경까지 심층 분석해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비전을 시청자 여러분께 전달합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기술력과 비전이 담긴 이 초대형 항공모함 ROKS 수원은 미래 해전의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고 있으며 한국의 조선 기술력과 국방 기술이 결합된 걸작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통해 세계가 주목하는 ROKS 수원의 모든 비밀을 만나보세요. 끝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Auto Expert Review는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혁신적인 군사기술, 자동차, 항공, 방위산업 관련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드릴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상징하는 초대형 항공모함 ROKS 수원이 드디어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해군이 보유한 가장 진보된 해상 전력 자산 중 하나인 ROKS 수원의 설계 철학, 전투 시스템, 기술적 혁신, 그리고 작전 능력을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수원함은 F-35B 스텔스 전투기 운용 능력, 첨단 전자전 장비, 최신형 무인기 지원 시스템, 그리고 자동화된 전투 통제 체계를 갖춘 차세대 전략 플랫폼으로 한국 해군의 전력 투사 능력을 한 차원 끌어올릴 예정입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닌 해상지휘본부와 전략 요새의 역할까지 수행하는 다목적 전력의 결정체입니다. ROKS 수원은 전장 약 270m, 만재 배수량 4만 5천 톤급의 대형 함정으로 새로운 차원의 해상 작전 수행 능력을 보여줍니다. 함정의 비행갑판은 F-35B 위 수직이 착륙 운용을 위해 특수내열 코팅 처리가 되어 있으며 항공기 정비 격납고와 자동화된 리프트 시스템이 통합되어 신속한 출격과 재정비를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함재기로는 F-35B뿐만 아니라 무인 전투기 UCAV와 해상 정찰 드론이 함께 운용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기존 항공모함보다 훨씬 넓은 작전 반경과 정밀 타격 능력을 확보합니다. ROKS 수원은 첨단 센서 통합 시스템을 통해 모든 해상, 공중, 잠수 위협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AESA 다기능 레이더, 레이저 기반 위협 탐지 시스템, 그리고 AI 기반 전술 데이터 처리기가 탑재되어 있으며, 함대 지휘와 실시간 데이터 링크가 연동되어 대한민국 해군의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함체는 스텔스 설계와 레이더 반사면적, RCS를 최소화한 구조로 적의 탐지망을 회피하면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내부에는 최신 디지털 전투통제실과 다층 방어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으며, 시우스-2 근접방어포, 해궁 15 미사일, 그리고 SM-2 함대공 미사일 시스템이 통합되어 강력한 방공 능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장거리 함대함 미사일과 전자전 방해 장비까지 탑재되어 적의 위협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습니다. ROKS 수원은 단순한 방어용 함정이 아닌 해상공중전과 상륙작전, 정찰, 전자전까지 수행 가능한 완전한 해상 전력 중심체입니다. 엔진 시스템 또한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어 기존 추진체 대비 연료 효율이 높고 저소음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고출력 가스터빈 엔진과 전기 추진 시스템의 조합으로 장거리 항해 중에도 안정적 전력 공급과 빠른 기동이 가능합니다. 자동화된 전투 지원 시스템은 최소한의 인원으로 최대의 작전 효율을 보장하며 스마트 통제 AI가 탑재되어 비상 상황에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단순히 함대의 중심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세계 해군력의 중심으로 나아가는 상징입니다. 2026년 실전 배치를 목표로 진행 중인 ROKS 수원 프로젝트는 아시아 전역의 해상 균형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일본, 중국 등 주변국의 해상 전력 강화에 대응하는 대한민국의 전략적 자산으로 동북아 해상 방어의 핵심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OKS 수원의 외형 디자인부터 내부 구조, 갑판 시스템, 무장 구성, 전자 장비, 추진력, 그리고 예상 작전 시나리오까지 전부 다룹니다. Auto Expert Review 채널에서는 단순한 무기 소개가 아니라 기술적 의미와 전략적 배경까지 심층 분석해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비전을 시청자 여러분